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나믹 듀오라는 그룹의 어, 멤버 개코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개작실인데, 개작실이라고 친구들이 다 지어줬어요. 음악 작업도 여기서 워낙 많이 하고 녹음도, 그러니까 다듀 삼 집 때부터 여기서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작업할 때는 정말 최대한 편하게 입는데 무대에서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몸이 편하고 발이 편해야 라이브가 잘 나와요. 그러니까 그 공연이 편하고 재밌어요. 근데 뭐 하나라도 좀 마음에 안 든다든지 옷이 막 착장이 좀 별로 느-, 제 느낌이 아니라든지 아니면 옷이 뭐가 불편하다든지 이러면 공연에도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정말 진짜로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을 입고 왔어요. 방송 찍는다길래 고민을 했거든요. 아, 스타일리스트한테 좀 페이크로 좀 새 옷을 좀, 어, 좀 그래도 좀 짱짱한 옷을 좀 부탁을 할까 하다가, 아, 그건 좀 그 리얼하지 않은 것 같아서. 상의는 엑스트라오디너리, 바지는 이제 나이키와 스투시 어, 콜라보 제품. 지금 입기가 딱 좋아요. 딱 적당히 어, 시원하고 얇아서. 신발은 이제 나이키 조던입니다. 오늘 신발만 조금 신경을 써서 신었습니다. 모자는 이제 ACT UP Universe라고 제가 만들고 있는 브랜드고요. ACT UP Universe는 아이들의 순수한 그림을 이용해서 만든 모자가 주력인 브랜드입니다. 어, 그 아들이 그린 호랑이를 너무 예뻐가지고 딱 들었는데, 저는 또 이제 모자를 좋아하니까 아, 요거 모자에다 한번 박아보고 싶은데 해서 시작한 게 이제 처음 호랑이 모자였는데, 부업으로 재밌게 좀 해보자, 이거 재밌다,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업할 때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아이디어를 얻는 것 같은데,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자리, 영화나 뭐 음악이나 여러 가지 뭐 상황과 순간에서 많이 얻는 것 같고, 그런 거를 전화기에다 메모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다이나믹 듀오 앨범만큼은 정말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까, 우리가 공통 관심사가 뭘까 지금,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이 단계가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뭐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할 이야기를 찾는 게, 그래서 지금 그 단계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내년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어요.